시편 백육 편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귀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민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들, 이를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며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아멘. 시편 백육 편은 이십이 절까지 읽습니다. 시편 백육 편 말씀입니다.
주일 이 부 예배 때 싱어로 섬겨주시는 송윤영 집사님께서 말씀을 묵상하고 받은 은혜를 성도님들에게 나눕니다. 송윤영 집사님께서 시편 백육 편을 통해 높이시는 하나님인데요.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 찬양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 우리의 고통을 돌보시며 우리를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이셨어요. 송윤영 집사님께서 시편 백오 편을 통해 깨달은 죄가, 죄가 있습니다. 회개하는 기도 제목이에요. 첫 번째 회개는요, 주의 귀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아니한 죄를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하나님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한 죄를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시편 백육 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집사님의 간구 제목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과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소서. 늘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하루 시편 백육 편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이 하루가 되게 되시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시대의 여호수아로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자리에 이르는 귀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